<clears throat> 자, 2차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시 수업은요, 뭐가 나와 있냐면 alopecia라는 용어가 나오고 있어요. Alopecia는 뭐냐면 탈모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털이라는 거는요, 이제 막 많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러다가 우리가 많이 이제 털이요. 애기들은요, 막 이렇게 막 털들이 막 서 있어요. 그러다가 이 털들이 점점 이렇게 수그러들어요. 우리가 지금 이제 나이 들면 어머님들 중에서 볼륨펌 한다는 얘기 하실 거예요. 막, 요런데 머리 위에가 너무 많이 죽었어. 이 얘기는 뭐냐면 털이 점점 쓰러지기 시작해요. 이러다가 중간중간 빠지기도 시작하고요. 이 털 색깔이 검정색이 아니라 색소도 막 빠지기 시작해요. 이런 퇴행기로 가게 되는데, 이런 거를 하면서 뭐 다시 이제 건강한 사람은 다시 나기도 하지만 점점 계속 빠져서 숱이 적어지는 증상을 우리는 alopecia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정상에서는 그대로 있어야 할 털이 감소하거나 빠지는 증상을 alopecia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alopecia를 치료하는 방법이 뭐냐면 프로페시아 and 프로스카라는 약인데, 이게 뭐냐면요, 결국은 남성 호르몬과 관련이 되는 질환이 요 탈모라는 질환이에요. 그래서 남성 호르몬을 치료해주는, 감소시켜주는 약제를 먹게 되면은 요 탈모 증상이 이제 해결을 한다 해서 남성 호르몬 치료제가 요즘은 프로페시아라고 해서요. 우리 탈모 치료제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anhidrosis, 우리 hyperhidrosis라고 해서요. 요거는 다한증이라고 하고 아까 전에도 봤어. 언제 봤어? 결합형 용어에서 봤잖아요. Hyperhidrosis, hyper 과다, hydro 수분이 많다. 요거를 얘기를 하고요. 다한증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갑상선 기능 항진증, 당뇨병, 뇌하수체 기능 항진증으로 인해서 땀 조절이 잘 되지 않고 배출이 굉장히 심한 상태를 hyperhidrosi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땀이 아예 안 나는 거는 anhidrosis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요거는 뭐냐면 chloasma라고 해서 기미라는 뜻이고요. 여기 여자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햇볕을 많이 받거나 이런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인 거죠. 그래서 chloasma, 기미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는 뭐냐면 erythema, eryth 요게 뭐예요? 빨갛게 되다. 요게 홍반이거든요. 피부 조직이에요. 홍반처럼 이렇게 빨간 조직이 올라오는 거를 erythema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자, 울혈, 염증, 상피박리 등의 원인으로 피부나 점막에 오는 여러 가지 모양의 적색 반점을 얘기를 한다 라고 돼 있고요. Eczema라고 그래서 피진이라고 돼 있어요. 요 피진은요, 열로 피부에 작은 좁쌀 같은 것이 돋는 거. 여러분들 요거 뭐라 그러더라? 우리 땀띠 이런 거죠. 그래서 eczema라고 하면 열로 피부에 좁쌀 같은 것이 돋는 걸 얘기를 하고요. 피부에 갑자기 발생되는 홍반 발진 등 점막의 발진을 얘기를 합니다. Exanthema는 발진 같은 걸 얘기를 한다. 피부 겉면에 많이 나타나고요. 그래서 빨갛게도 되면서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거 땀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granulation이라고 해서 육아라는 용어인데 요거는 뭐냐면은요. 창상이, 그러니까 상처가 났어요. 상처가 난 다음에 새살이 돋는 과정을 우리는 육아, 조직괴, 그러니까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우리는 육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granulation. 자, 그 다음에는 hyperkeratosis라고 해서 과다 각화증이죠. Hyper 과다 keratosis. 여러분들 keratosis 알잖아요. 단백질이 과하게 있는 거를 각질층이라고 얘기를 해서요. 과다 각화증. 자, 피부 각질층이 증식을 하거나 비타민 A 결핍, 조직에 대한 기계적 물리적 자극, 과다한 남성 호르몬 및 에스트로겐의 자극 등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pruritus에서요. 요거는 가려움증을 얘기를 하고요. Itch는요, 가려움증 옴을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Eruption이라고 하면은 발진이라는 뜻이고요. 빨갛게 부어오르는 걸 우리는 erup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발적, 급성 염증 시에 나타나는 징후이다. 빨간 빛을 띈다. 이런 거를 erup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Scleroderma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dermatomycosis라고 해서요. 요거는 피부 진균증이라고 합니다. Dermatomycosis, 피부 진균증. 자, frostbite라고 해서요. 요거는 동상이라는 용어이고요. 요 1도는 붉은 반점, 2도는 수포, 3도는 괴사궤양, 4도는 괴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폴립. 폴립은요. 여러분들이 폴립 아시잖아. 요게 뭐예요? 점막에서 요렇게 피부층에 볼록 튀어나온 건 다 폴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위내시경을 했을 때도 위 점막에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 피부 겉면에도 이렇게 폴립 같은 게 생길 수도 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Bromhidrosis, 땀 악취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bromhidrosis랑 같은 말이에요. Osmo라는 용어가 있는데 냄새를 맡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smidrosis 하면은요, bromhidrosis, osmihidrosis 이런 걸 쓰면은 땀 악취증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땀 많이 나는 사람도 좀 냄새 나잖아요. 이렇게 막 그리고 우리 막 파란색, 회색 이런 걸 입었을 때 겨드랑이에서 땀 많이 날 수 있잖아. 그런 경우에는요, 이런 걸 해요. 우리 레이저를 통해서 모낭을 정기적으로 이제 치료하는 레이저 수술 같은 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apocrine 땀샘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난다. Apocrine이 뭐였더라? 우리가 털집 주변으로 땀샘이 발전한 거를 이렇게 생긴 거를 우리는 apocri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rosacea라고 해서 장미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거는 코가 특히 빨갛게 충혈된 상태를 지칭하는 걸로요. 우리가 술 많이 먹는 사람들 보면 이제 막 코가 빨개져 있는 경우 있잖아요. 피부에 있는 혈관이 확장돼 있는 거예요. 이걸로 인해서 피가. 근데 이게 질병처럼 항상 빨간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요건 굉장히 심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진단 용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단 용어에는 acne라고 그래서요. 여드름이라는 용어가 있고요. 여드름에는요, 요렇게 이런 게 있어요. Comedo, 면포, papule, 구진. 그러니까 이 안에는요, 면포라고 그래서요. 여드름 집이라는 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볼록 튀어나와져 있으면서 이 안에 고드름이 차 있을 수 있고 어떤 거는 이렇게 딱딱하게 결절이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여드름은요, 대부분 2차 성징이 있는 사춘기에 막 지방이 많이 분출이 되면서 나올 수도 있는데 성인 여드름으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Acne. Albinism이라고 하면 백색증인데요. 우리 아까 전에 leucoderma는 증상으로 나왔었잖아요. 이건 후천적으로 나타나는 색소의 소실이라는 게 leucoderma라면 albinism 백색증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선천적 이상이에요. 선천적 이상이어서요. 이렇게 머리도 하얗고 얼굴도 하얀데 보면은요. 눈 같은 데도요. 눈도 eye problem이 많이 일어나요. 눈도요, blue거나 gray인 경우가 많아서요. 시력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Vision이 impaired, 약간 장애가 있고요. 또 빛을 받았을 때 굉장히 sensitive해요. 민감합니다. 그래서 photophobia라든지 nystagmus라고 해서 요거는 안구가요, 딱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자꾸 흔들려요. 요런 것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아이가 눈이요, 초점을 잘 못 맞추는 사시의 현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 scar라는 거는 흉터인데요. Cica라는 거는 증상이었다면 scar 하면 흉터라는 진단명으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burn 하면 화상이죠. 화상이라고 하면은요, 화상은 1도 화상, 2도 화상, 3도 화상 이렇게 나누어질 수가 있고요. 발적과 부종이 있으면 1도, 2도는 작은 수포, 3도는 진피나 괴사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Rule of Nines에서 화상 9의 법칙이라고 해서요. 이렇게 9% 이렇게 나눠지는 거 몸을요. 이렇게 나누어서요. 내가 화상 30% 됐다. 뭐 다리 두 쪽에 뭐 어디 이쪽 팔이 됐다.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요. 체표 면적의 몇 퍼센트가 됐냐를 나눌 때 퍼센테이지인데요. 이렇게 9%. 앞에 9%, 뒤에 9%, 앞에 9%, 뒤에 9%. 다리도 앞에, 뒤에, 앞에, 뒤에. 그럼 다리 한쪽은 18%. 팔도 4.5, 뒤에도 4.5. 그래서 한쪽은 9%. 이렇게 나누어서요. 전체를 199%인데 얘 1%, 100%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요 중요 용어 decubitus ulcer라고 하면은 뭐냐면요. 이게 욕창궤양이라고 그래서요. 여기 지금 할머니 누워 있는 거 보이세요? 할머니일지 할아버지일지 할머니일지 누굴지 모르지만 누워 있을 때 우리가 특히 머리가 닿고요. 어깨, 그다음에 엉덩이랑 여기 꼬리뼈 쪽이 땅에 많이 닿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누웠다 일어났다 누웠다 일어났다를 자주자주 하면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 한참 누워 있던 날 허리 아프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사람이 한참 누워 있어요? 우리가 와상 환자라고 그래서요. 움직임이 없는 환자들은 이렇게 누워 있어요. 이런 환자들은 요 피부 조직이요. 땀이라든지 이렇게 습기 이런 것들이 많아져서요. 이렇게 궤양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이런 거를 decubitus ulcer라고 해서 욕창궤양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같은 말로 pressure ulcer, 압박궤양 또는요 bed sore, 요것도 같은 말입니다. 욕창궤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이런 환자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요? 병원에서요. 우리 수가에 보면은요. 체위 누워있는 자세를 바꿔주는 수가가 있어요. 그래서 간호사 선생님들이 와서 이 환자를요, 계속 옆으로도 한번 돌려주고 앞으로도 돌려주고 하는데 워낙 계속 누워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런 궤양이 진전이 될 수가 있고요. 요양병원에 오는 환자들은 요런 궤양 환자들이 많습니다. 맨 처음엔 피부 조직이 그냥 빨갛게만 됐다가 이렇게 점점 파서 들어가는 거예요. 병원에 있으면 많이 예방을 할 수가 있는데 집에서만 누워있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호자가 많이 이렇게 뒤집어주고 이렇게 못했다 하는 경우에는 심한 욕창궤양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예요? eczema라고 해서 습진이라는 용어가 나오고 있고요. 가려움증을 동반하는 수포, 홍반, 부종을 얘기를 합니다. 자, tinea라고 되어 있고요. Tinea는 백선증으로요. 요거는 뭐예요? 무좀이잖아요. Tinea가 무좀이에요. 그래서 tinea corporis 하면 몸 백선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몸에 전신에 이제 무좀균이 퍼진 거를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tinea barbae 하면 턱에 생긴 거, tinea pedis 무좀. 자, 여러분들은 요거 이거 뭐예요? 발에 생기는 거 tinea pedis, athlete's foot, 그 다음에 tinea capitis, 머리 백선증, tinea unguis, 손발톱 백선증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피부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dermatitis, allergic dermatitis, actinic dermatitis, allergic dermatitis는 알레르기성 피부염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actinic dermatitis라고 하면은요, 광선 피부염. 자, 알레르기성은 알 것 같아요. 이게 뭐예요? 알레르기가 있는 제품에 대해서 우리가 피부 질환을 일으키는 거잖아. 음식을 먹었다든지 아니면은 뭐 꽃가루라든지 이런 거에 의해서 일어나는 피부염을 다 얘기를 하고요. Actinic dermatitis라면 광선, 뭐야? 햇빛에 민감한 거예요. 아니면 방사선, X선 이런 거에 민감을 해서 피부염이 생기는 거. Contact dermatitis라고 하면 접촉 피부염이라고 해서요. 피부에 주부습진이라든지 유독물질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를 우리 actinic dermatitis라고 얘기를 합니다. Contact dermatitis 하면 접촉성 피부염이라고 해서요. 이제 이게 뭐예요? 외부 물질이 닿았을 때 피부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contact dermatitis 하면은 우리가 뭐 화장품을 잘못 발랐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잘못 발랐을 때 생기는 거를 contact dermatitis. Atopic dermatitis라고 하면은 아토피성 피부염. 그 다음에 dermatitis medicamentosa라고 하면은 요거는 medicamentosa는 뭐냐면 약물에 의해서 생기는 피부염이에요. 먹는 약을 잘못 먹었더니 피부염이 생겼다. 우리가 결핵약 같은 경우에는 결핵 환자들은요, 먹는 약 잘못 생겼을 때 이런 피부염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exfoliative dermatitis라고 해서요, 벗은 피부염, 박탈 피부염이라고 해서요, 요거는요, 이제 피부에 피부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비늘 같은 거 생기고 뭐 각질 같은 거 떨어져 나가고 이런 거를 exfoliative dermatitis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아토픽 피부염이라고 해서 이건 아토피 질환에 의해서 생기는 atopic dermatitis, 아토피성 피부염에 의해서 생기는 걸 얘기를 하죠. 자, 요거 볼게요. Erysipelas 하면은요, erysipelas 하면은 단독증 또는 이제 얕은 조직염인데요. 요게 뭐냐면요, 피부 겉에 있는 피부에만 이제 조직이 이제 요렇게 빨갛게 부어오르는 건데, 여러분들 요거 쉬운 걸로 뭐가 있냐면 봉와직염이라고 그래서요. 우리가 세균 감염에 의해서 피부 겉면이 요렇게 빨갛게 부어오르는 것 자체를 erysipelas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게 뭐예요? Gangrene이라고 해서 괴저라는 용어고요. 이거 죄송합니다.
자, gangrene이라고 해서 괴저라는 용어고요. 요 괴저는 diabetic gangrene, 당뇨병성 괴저와 embolic gangrene 해서요. 색전 괴저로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는데 두 가지 다 같은 이유예요. 요 괴저라는 건 뭐냐면은요. 혈액 공급이 잘 되지 않아서 요 세균 덩어리가 이 발끝에 고이게 돼서 조직이 죽는 현상을 우리는 gangrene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 diabetic gangrene이라고 해서 embolic gangrene 해서요. 요거는 이제 저거죠. 이제 막 혈액 공급이 요 끝까지 가지 않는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여기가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 질환을 우리는 gangrene 괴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볼게요. Impetigo라고 해서 impetigo는요, 고름 딱지증 농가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 농가진은요, 여기 나온 것처럼요, 이제 여드름이 심한 단계라고 보면 되고요. 여드름이 이제 고름이 들어가지 않은 여드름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고름이 들어간 여드름이 발생한 거를 우리는 그래서 딱지가 많이 생기는 걸 impetigo, 농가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세균 감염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가 나왔어요? Paronychia라고 해서요. 요거는 뭐냐면요. onychia가 손발톱염이에요. 손발톱이에요. 이렇게 어떤 사람들 보면 손발톱 주변으로 해서요. 염증 같은 게 생겨서 막 피부 같은 게 이렇게 갈라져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를 onychia라고 하고요. 그 앞에 para가 붙었으면은 손발톱 주위에 염증이 생기는 거를 paronychia라고 얘기를 합니다. 손발톱 주위염. 자, 그 다음엔 요건 뭐예요? Folliculitis라고 해서요. 털집염, 모낭염이라고 그래서 이 털집 부분에 이렇게 염증 같은 게 생기는 거를 folliculitis라고 얘기를 합니다. 털집의 염증으로요. 포도구균이 피부의 털구멍에 감염하여 생기는 화농성 염증이다. 자, psoriasis 하면 건선, 마른 비늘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거는 뭐냐면요. 또는 ichthyosis라고 해서 비늘증. 그러니까 피부 겉면이요. 이렇게 은백색의 피부로 자꾸 덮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피부 같은 게 이제 피부병에 의해서 각질 같은 게 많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외상을 받기 쉽게 엉치 부위 요런 데서 요렇게 각질 아니면은 건조한 부분이 많이 생기는 거를 우리가 psoriasis, ichthyosis, 비늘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이거 뭐예요? 비늘증, ichthyosis 이런 것들이고요. 두드러기, urticaria라고 해서 두드러기 같은 경우에는 몸 전체나 피부의 한 부위에 발진이 생기거나 이렇게 한 부위에 가려워요. 알레르기 반응. 그래서 우리가 음식 같은 거 잘못 먹었다, 약 잘못 발랐다 이랬을 때 urticaria 두드러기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urticaria hives 두드러기라는 용어 있고요. 그 다음 boil이라는 용어로 종기예요. 종기인데 요거 피부에 나는 종창을 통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종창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는데 고름이 차 있는 거 있잖아요. 진피와 피하 조직의 화농성 염증을 우리는 다 합쳐서 boil이라고 하는데 이 종기는요, furuncle이라는 말도 사용이 되고요. 좀 요런 종기가 좀 커요. 그러면은 carbuncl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큰 종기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기는 굉장히 염증이 심하게 보이면서 부스럼이 집단으로 나와 있고 이제 고름이 막 이제 고여져 있어요. 요런 거를 우리는 carbuncle이라고 하고요. 요런 carbuncle이 막 이렇게 뭉쳐져서 자꾸 많이 생겨. 요런 거를 우리는 천포창, pemphigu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요건 herpes simplex라고 해서 단순 포진이라는 말을 쓰고요. 우리가 입술 주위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바이러스가 감염이 됐을 때 이렇게 작은 물이 차 있는 소수포가 생기는데 이런 거를 herpes simplex라고 얘기를 하고요. 급성 바이러스 감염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요. 요거는 Shigella 아니면 herpes zoster라고 해서 대상포진, 그러니까 신경계에 요런 감염 물질이 들어와서요. 이렇게 염증이 많이 생기는 거를 우리는 대상포진이라고 하고요. 또는 수두바이러스라고도 합니다. 요런 거나 수두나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신경계통에 들어와서 이렇게 번지는 거를 우리는 대상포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scabies는요. 우리 머리에 생기는 게 이라고 한다면 피부 조직에 생기는 벌레예요. 이런 벌레가 혈관을 타고 생겼어요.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 약간 딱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거를 우리는 scabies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옴 같은 게 생기면요, 이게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scabies 옴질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leprosy라고 해서 나병이라고 해서 나균에 의해서 피부에 감염이 된 걸 얘기를 하고요. 옛날에는 우리가 문둥병이라고 해서 이런 것들이 이 안에 있는 장기로 침범이 되면은 장기도 이제 말초신경, 피부 이런 조직이 다 이제 감각이 없어지면서 뭐 눈썹이라든지 피부 조직이 다 떨어져 나가는 이런 거를 우리가 문둥병이라고 옛날에 얘기를 했었고요. Leprosy, 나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성 전염병이면서 얘는 난치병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이런 환자들만 모여 사는 섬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현재는요, 많이 생기지 않는 질환인데요. 예전에는 이런 질환들이 있으면 꼭 이제 막 감염을 시킬 것 같아서 막 이렇게 한 곳으로 막, 왜냐면 눈썹도 빠지고 피부도 자꾸 떨어지고 손발은 저리고 마비가 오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고요. 이상한 이렇게 한 곳에다가 모아놓은 거예요. 예. 혹시 감염되면 안 돼 우리한테. 그렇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켈로이드라고 해서 흉터종 켈로이드, 외상이나 화상 후 치유 과정에서 증식되는 거를 우리가 켈로이드성 피부라고 하고요. 이걸 쉽게 얘기하면요, 우리 어떤 환자들, 어떤 사람들 보면 피부에다가 손톱으로 이렇게 긁으면은요, 우리 같은 경우 이렇게 긁으면은 그냥 이렇게 금방 사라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긁었을 때 부풀어 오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뭔가 수술을 해도요, 금방 낫지 않고 이렇게 부풀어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걸 켈로이드성 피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켈로이드성 피부, 그래서 약간 이상 증상이 있어서 콜라겐 섬유가 불규칙적으로 자꾸 이상 형성을 하는 거를 켈로이드성 피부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흑색종 melanoma라는 용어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악성 종양입니다. 피부에 생기는 악성 종양인데 겉으로 봤을 땐 점 같은데요. 얘가 밑으로 침윤돼서요, 다른 부분을 침범을 할 수 있습니다. 자, melanoma가요, 그냥 겉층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악성이어서요, 이렇게 침윤이 돼서 밑에 있는 근육층까지도 침범을 할 수 있어서요, 만약에 점인 줄 알고 그냥 냅뒀다가 나중에 수술을 하게 됐을 때 피부를 이렇게 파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Melanoma. 자, 그 다음에는 뭐가 나왔냐면 전신 홍반 루푸스라고 해서 systemic lupus erythematosus, 이렇게 피부가요, 이렇게 특히 이런 부분이 빨갛게 변하는 거예요. 전신에도 이렇게 빨갛게 나오고요. 젊은 여성들한테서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자가 면역 질환으로요. 왜 생기는지 모르지만 자가 면역 조절 기능에 장애가 있어서 요런 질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Systemic lupus erythematosus. 그런데 이게요, 이렇게 피부 조직에만 나타나면은 되는데 맨 처음에는 피부 조직에만 홍반되면서 부어오르는 게 나타나다가 나중에는 봤더니 내부에 있는 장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심장 이런 데도 빨갛게 부어오르다가 부어오르는 증상이 나타나는 거를 우리는 홍반성 SLE라는 이제 면역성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vitiligo라고 해서 백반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흰색 반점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멜라닌 색소가 없어져 흰색 반점이 생기는 경우를 얘기를 하고요. 인종이나 지역 차이 없이요. 가족력에 의해서 나타날 수도 있고 국한성일 수도 있고 이렇게 국한성일 수도 있고 전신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Vitiligo 백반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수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피부계통 정리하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은 마지막 시간이에요. 시험 전주이기 때문에 우리 감각계통까지 좀 피부계통 좀 정리하고 감각계통 좀 나가겠지만 우리가 기말고사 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